유튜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더스입니다. 제가 오늘도 출근했다가 지금 점심 먹고 커피 한잔 하면서 녹화 방송하고 있는데요. 식사들 맛있게 하셨나요? 지금 오후 1시네요. 저도 이 방송 녹화하고 다시 일하러 가야겠네요. 오늘은 이 방송은 저번에 이어서 미녀 다이애나 5성 만들기입니다. 미녀한테 선물을 해서 우리가 5성을 만들잖아요. 근데 그전에는 제가 약간 mistake가 있었어요. 그래서 방송을 제대로 못하고 실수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 또 에피소드로 또 재밌는 부분이니까 좀 양해 좀 해주시고요. 우선은 미녀를 하기 전에 요트부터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여기 요트에서 이렇게 선물들이 뜹니다. 그러면 물자 같은 거 이거 3개로 장미 하나를 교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교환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느낌표가 안 뜨잖아요. 그럼 다시 출항을 보냅니다. 그래서 느낌표가 뜨면 내 미녀한테 필요한 상품이라고 표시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표시가 될 때 구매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 이벤트를 통해서 항상 장미를 달성을 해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이벤트에서 장미를 받았어요. 이렇게 3 보상해서 여기 보시면 장미 10개를 또 받았죠. 그래서 장미를 이렇게 매번 이벤트 때 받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정말 과금한 내용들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도 초창기에 과금을 했었고요. 지금은 과금을 안 하고 있어요. 사실 뭐 하루에 소소하게 어쩌다 한번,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봐서 제가 원하는 캐릭 나오면 영웅 5,900원짜리 사고요. 지금도 또 1달러짜리가 나왔더라고요. 1,200원짜리가. 그런 것들 사면 또 지금 추가로 또 골드 1000골드를 또 추가로 줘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만 사는 거죠. 과금 안 합니다, 요새. 그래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클랜 뇌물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걸로 1분짜리 가속도 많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이벤트 달성이 가능한 거죠. 여기 보시면 미녀한테 이제 선물하기를 할게요. 제가 다이애나한테 선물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노마이랑 그레이스랑은 다 5성을 했고요. 캐서린이랑 2개 남았는데 순서대로 하기 위해서 그냥 다이애나 할게요. 원래는 이거 확인해 보시면 개조 차량 공격력 2%, 개조 차량 기본 공격력 1%, 그래서 3%지만 캐서린 같은 경우엔 2% 2%예요. 저 같은 경우 지금 교환 합성 이렇게 떴잖아요. 그런데 다이애나를 그냥 순서대로 먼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지금 다 이런 거를 구매가 지금 다 돼 있기 때문에 그냥 교환만 누르면 바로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선물하기를 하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교환 누르고 선물하면 되고요. 여기서도 이제 교환을 눌러서 다이아몬드 귀걸이로 이제 교환을 하는 거죠. 밑에서부터 이렇게 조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선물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부터 밑에서부터 오는 겁니다. 클래식 실크 코트를 완성하기 위해서는요, 이거를 바로 뽑으시던가 아니면 화장품하고 하트 모양 목걸이를 받으신 다음에 교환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클래식 코트가 완성이 됐죠. 여기서는 이 속옷하고 이 시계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거 다 돼 있는 줄 알았는데 또 속옷이 시계가 하나 없네요. 아, 시계만 하나 있으면 되는데 시계가 없네요. 시계가. 아까 전에 제가 한번 체크를 했었는데 우선은 최신 유행 선글라스까지 할게요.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 지금 보면 이 선글라스만 안 됐거든요. 그러면 지금 최종적으로는 이 시계 하나만 있으면 돼요. 시계 하나만 있으면 가능하거든요. 우선은 제가 선물 세트 안에 또 시계를 받을 수 있는 게 한번 하나 볼게요. 제가 이거를 확인하고 한다고 나름대로 확인을 했는데 이게 또 안 되네요. 한 번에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미리 밑에부터 다 준비를 해놨으면 저도 쉬운데 그 준비를 안 해놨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또 방송이 또 mistake가 됐네요. 이 실수한 부분 죄송하고요. 지금 시계만 하나 있으면 되는데 이 방송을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3분 50초라는 시간을 기다려 봐야 됩니다. 기다렸다가 만약에 시계나 브라우저 있잖아요. 브라라고 표현을 할게요. 브라가 뜨면 그 둘 중에 하나가 뜨면 5성으로 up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뭐 어떻게 보면 또 제가 실수해서 죄송한데 또 이런 점들이 또 재밌잖아요. 이렇게 실수도 하고. 그리고 유튜버 여러분, 제가 노래 올리고 그러는 거는 제가 노래를 잘 불러서가 아니라 그렇게 스트레스 해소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남한테 피해 안 주고 가슴 피고 살면 되잖아요. 뭐 잘났다 못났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한테 피해 안 주고 가슴 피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오픈을 해요. 뭐 숨길 것도 없고요. 있는 그래도 그대로 방송을 합니다. 물론 사람이 뭐 방송을 하다 보면 뭐 약간의 오바도 있을 수 있고 약간의 과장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절대 없는 얘기 안 하고요. 예를 들어서 뭐 레벨이 10이다. 그럼 뭐 9점 몇을 갖다가 10이라고 얘기할 수는 있죠. 괴리율이 저 같은 경우는 10% 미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터무니없는 얘기 안 합니다. 제가 막 대부 1인데 대부 3라고 막 어디 가서 얘기하고 그런 얘기 안 합니다. 대부 2라고도 얘기 안 하고요. 지금도 보시면 마음 먹으면 대부 2 찍어요. 근데 지금 제가 투자센터랑 킬러 클럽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킬러 클럽은 제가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3분 50초 동안 남는 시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킬러 클럽이 정말 강해집니다. 제가 이거 시간 먼저 찍으려다가 킬러 여관을 30을 찍고 나서요. 지금 보시면 킬러 여관을 이렇게 30 찍었죠. 30 찍고 나서는요, 지금은 시간이 길어졌는데 처음에는 다 짧았어요, 시간이. 왜냐면 코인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시간을 찍다가 말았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안 찍고 지금은 훈련이나 전투 항목으로 가고 있고요. 이제는 이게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 코인이 많이 모이고 한번 업그레이드 할 때 길어지게 되면 그때는 당연히 시간을 줄이거나 해야죠. 그래서 이 방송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강해집니다. 제가 여기서 깜짝 놀랐어요. 폭력단 질주훈련 딱 한번 찍고 났더니요, 5%가 속도가 올라갔는데 이게 굉장한 차이가 납니다. 5% 찍고 나니까 굉장히 차이가 나요. 정말. 한번 찍어보세요. 폭력단 속도 5% 찍으면 속력 차이가, 작정 속도가 어마무지하게 차이 납니다. 그리고 보세요. 한번 업할 때 공격력 2% 올려주거든요. 이걸로 그냥 개인 이벤트 한 번에 달성이에요. 보세요. 47,168점이죠. 근데 여기에 킬러클럽 업그레이드 할 때는 10점을 줘요. 개인 이벤트 할 때. 그러면 이게 47만 1680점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킬러클럽 하나만 가속 돌리면 그냥 개인 이벤트 달성해서 장미 10개를 또 받을 수 있어요. 고급 씨앗도 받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과금이나 소과금 하시는 분들은 꼭 킬러클럽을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왜냐면 투자센터는 너무 많은 물자와 금속이 들어가요. 근데 이거는 아직까지 초창기 때는 별로 많이 안 들어갑니다. 그 대신에 가성비가 최고예요. 정말.
그러니까 꼭 이걸로 킬러클럽을 빨리 23 찍으셔가지고 킬러클럽 하셨으면 좋겠고. 어우, 드디어 배가 도착했네요. 유튜브 각인가? 유튜브 각인가? 짜자자자잔 한번 볼게요. 유튜브 각인지. 아, 실패했네요. 또 보내야 되겠네요. 시계하고 브라가 떠야 되는데 안 떴네요. 그러면 이거 보내고요. 그리고 이것도 미리 사놓으면 돼요. 이렇게 느낌표가 떴으니까 골드 주고 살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해서 장미 추가하기 해서 사고요. 왜냐면 이거를 또 쓸 때가 있어요. 왜냐면 다음 거 해야 되니까, 캐서린 거 해야 되니까 미리 사놓는 겁니다. 아, 이거 바로 사서 유튜브 각 나오네요. 이걸 한 번에 사버렸더니 되네요. 호피무늬 반지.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합성을 하고요. 5스타 달성을 하겠습니다. 예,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오늘 유튜브 각이네요. 그리고 5스타 완성. 이럴 때 또 다이애나 또 춤추게 한번 해줘야죠. 이런 재미로 하는 거죠. 이렇게 섹시하게 이렇게 춤추게 좌우로 한번 돌려주고 이렇게. 저희 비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비서한테 대우도 받고 해야죠. 5스타 선물을, 아니 명품 선물을 지금 5개를 줬어요. 에르메스 백 줬잖아요 지금. 5스타니까. 그 다음에 4스타는 샤넬이고, 3스타는 루이비통, 그 다음에 2스타는 뭐예요? 뭐 마이클 코어스, 그리고 1스타는 뭐예요? 구찌. 이렇게 순서대로 <laughs> 가는 거죠. <laughs> 재밌잖아요. 그래서 금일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